탈북자들.
지난 십구일 코퀴틀람 한인회관에서는 평통주최 국회 하원 부의장인 배리 데볼린의 탈북자 지원을 위한 한국 방문 보고가 있었습니다.
Korean community.
연아마틴 상원의원, 오유순 한인회장, 그리고 이용훈 노인회장 및 평통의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탈북자들의 난민 신청 및 인권에 관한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배리 데볼린 의원은 북한 자유 이주민 인권을 위한 국제의원연맹 아이피씨엔케이알의 회원으로서 수년간 탈북자 지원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해왔습니다.
Usually I have nowhere to warm. So that to me is a success story for two days to have several meetings, including with
지난 이천십일 년 시월 한국 방문 당시 그는 한국에서 거주하는 탈북자 청소년들의 영어 교육의 부재를 발견했고, 현재 캐나다 대사관과 함께 캐내디언 영어교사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해 이들에게 무료 영어 교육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easy to say, well, nothing has changed in North Korea. B C, we I've heard
비록 작은 출발이지만 이러한 작은 변화가 먼 미래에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하며 캐나다 정부에 이와 관련된 편지 한 장을 보내는 것조차도 현재 탈북자들의 생활 개선을 위한 보탬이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to bring those two groups together. Uh, last October, uh, uh, Senator Martin and many meetings dealing with North Korean defector drugs.
또한 그는 작년에 미국 워싱턴 국회의사당에서 아이피씨엔케이알 연례회의가 개최된 것은 전 세계적으로 탈북자 인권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의 성과가 나타나길 희망했습니다.
Florida? Many in Toronto. I am going in two weeks. I think six years ago, most Canadian M Ps didn't know anything about this, and I think now it is it is well known that there is an, an issue. The Human Rights Subcommittee has held hearings and passed resolutions on it.
현재 아이피씨엔케이알을 비롯해 링크, 한보이스 등 탈북자 정책 개선을 위한 많은 단체들이 있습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사망 이후 앞으로 우리는 북한의 행보를 주시하며 이들 단체들에 다가올 새로운 변화를 눈여겨봐야겠습니다.
Unification Advisory Council.